안녕하십니까, 설쌤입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지금 도형의 방정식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 공부할 내용은 이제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이 내분점과 외분점은, 자, 일단 먼저 선분에 대하여 그 선분 위의 점, 선분과 또 두 점 사이의 점, 또는 두 점 바깥에, 그러니까 두 점을 연결한 그 직선의 연장선상에 있는 또 다른 점들을 표현하기 위한 방법, 이걸 우리가 이제 내분점과 외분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용어의 뜻에 맞게끔 우리가 설명을 보면, 자, 내분점은 선분 AB 위의 점 P에 대하여, 선분 AB 위의 점 P에 대하여 AP 대 PB를 M 대 N으로 나누는 M 대 N이 되는 점 P를 우린 선분 AB의 M 대 N 내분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점 P를 선분 AB의 내분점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러니까 A와 B 사이에 있는 두 점, AB 사이에 있는 점에 대하여 A로부터의 거리와 B로부터의 거리의 비, 이걸 M 대 N으로 잡았을 때 그 M 대 N으로 내분하는 내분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 외분점은 선분 AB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선분 AB가 여기까지인 거죠. 요만큼인 거니까 선분 AB의 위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봤을 때 이 AB의 바깥쪽, 오른쪽이 됐던 왼쪽이 됐던 이때 바깥쪽에 있는 점 Q를 우리는 A로부터 M 대 N 외분점이다. A와 B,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Q, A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Q. 이렇게 해서 우리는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다시 선분 AB, A와 B 사이에 있는 요 사이에 있는 점 P, P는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P라는 점을 AB의 M 대 N 내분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선분 AB의 연장선, 오른쪽이 됐던 왼쪽이 됐던 이 연장선상에 있는 점 Q, 이 Q라는 점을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 이 Q라는 점은 선분 AB의 외분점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선분 AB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우리 이제 구하려면 그 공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공식을 간단하게 유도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선분이 있고 내분점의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 이쪽에다가 해볼까? 내분점을 먼저 유도를 해보면 <clears throat> 선분이 있어요. 이 선분의 양끝점에 대하여 A, 여기 B가 있고 요 A의 좌표를 우리가 x1, B의 좌표를 x2라 할 때 요 중간에 있는 점 Q, P가 돼야 되죠. P라는 점의 X좌표를 X라고 했을 때 AP 그리고 PB, BP 이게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AP 대 BP 이것이 M 대 N이라는 요 관계에 의하여 AP의 길이는 x-x1, BP의 길이는 x2-x라고 하고 얘가 M 대 N이라는 관계를 만족하는 요 비례식을 정리합니다. 그렇게 되면 외항의 곱 n 곱하기 x-x1과 m 곱하기 x2-x 사이에는 전개를 해서 좌변과 우변으로 나눠주게 되면 m 더하기 n의 x들을 좌변으로 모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mx2하고 nx1에 해당하는 값은 우변으로 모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변을 m 더하기 n으로 나누면 x는 m 더하기 n분의 mx2 더하기 nx1이라는 요 내분점을 구하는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해하십니까? 내분점을 만드는 공식을 만들어 본 거야. 같은 방식으로 이제 외분점도 한번 볼 건데, 외분점의 경우에는 AB의 연장선이니까 이게 어느 쪽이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공식을 만들어내는 과정은 똑같아. 내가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Q라는 점이 요 AB의 연장선 위에 있고 A로부터의 거리와 B로부터의 거리가 M 대 N인 저 Q의 좌표를 구해보자 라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AQ 대 BQ, AQ 대 BQ는 M 대 N이라는 비례식이 성립할 거고, 여기에서 사용하는 X, AQ의 길이는 X 빼기 X1 똑같죠? BQ의 길이는 이게 바뀌어요. X 빼기 X2. 둘 다 한쪽으로 몰려 있기 때문에 AB보다 더 오른쪽이 됐던 왼쪽이 됐던 넘어가 있는 상태라서 이런 관계식이 성립하고, 얘네들도 같은 방식으로 해서 식을 다 정리하고 나면 m-n의 x와 mx2 곱한 거하고 nx1 곱한 거 사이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x를 구하면 얘는 m 빼기 n분의 mx2 마이너스 nx1 이라고 하는 이 관계가 만들어지게 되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내분점과 외분점을 유도해 나가는 과정은 그러니까 비례식을 이용한다라고 하는 대원칙에는 변함이 없어요. 대원칙에는 변함이 없고, 다만 이렇게 해서 대원칙에 의해서 우리가 만들어낸 이 좌표를 구하는 걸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상태가 돼야 이 페이지에, 그러니까 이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한 이야기가 정리가 됩니다. 자, 다시 지금 이렇게 해서 유도된 이 공식의 모양이 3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내분점의 경우, 외분점의 경우 그 식의 모양이 내분점은 합으로 이루어져 있다. 내분점은 합, 외분점은 차, 뺄셈으로 이루어져 있죠. m-n분의 mx2-nx1. 공식이라 제가 아무리 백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얘기를 해도 이건 여러분들이 외우고 적용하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적용하는 연습이 하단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나와 있는 거 첫 번째, 내분점과 외분점의 의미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36번은 B라는 점은 A와 C를, 그러니까 선분 AC가 있어. 그랬을 때 이 선분 AC에서 요 B라는 점은, 자, 일단 첫 번째 AC의 안쪽에 있으니까 내분점입니다. 내분하는 거야. 그리고 A로부터의 거리와 C로부터의 거리가 1과 2만큼의 거리를 갖기 때문에 좀 확대해서 볼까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이 모양만 놓고 보면 A하고 C라는 선분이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서 요 B라는 점의 역할이 뭐냐라는 거잖아. AC의 A로부터의 거리가 1이고 그리고 C까지의 거리가 2가 되는 AC 안에 있는 점이니까 AC를 점 B는 AC를 1대2로 내분하고 있다라고 우리 말해야 되고, 그지? 자, 두 번째 37번의 경우에는 요번에는 BD에서 BD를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B하고 D에서 이 C라는 점은 여기서는 이제 B에서 C까지가 2, 그 다음에 D까지가 1이니까 2대1로 내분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지. 어? 내분하는 거야, 이것도. 아, 2대1로 내분한다. 그 다음에 C2를 1대3으로 내분하는 거, C2를 1대3으로 내분하는 것도 보재. 그러면 C하고 E에 연결한 여기에 대해서 1대3, C하고 E 전체 길이가 지금 4인데 1대 3으로 내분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니까 C에서 D까지가 한 칸, D에서 E까지가 세 칸이 되므로 여기 나와 있는 D라는 점이 선분 CE의 1대 3 내분점이 된다. 여기 나와 있는 38번의 경우에는 D가 돼야 되죠. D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8번 문제까지 봤고요. 내분하는 것의 경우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야기 다시 한번 정리하면 B는 AC를 1대 2로 내분한다. C는 BD를 2대 1로 내분한다. D는 CE를 1대 3으로 내분한다. 그러니까 이 내분점과 외분점의 위치에 대한 감각, 그 정확한 뜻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번에 39번의 이야기로 가겠습니다. 39번에 주어져 있는 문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A라는 점은 BC에 대하여, 이렇게 되면 BC니까 B로부터 A까지, 이 BC라고 하는 거에서 B에서부터 A까지 오는 동안에 우리는 1만큼을 가고요. 다시 C로 돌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총 3칸을 가야 돼요. 따라서 얘네들은 1대 3 외분점이다, 외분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점 A는 BC를 1대 3으로 외분한다. B로부터 1, C로부터 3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에 있는 점 A는 1대 3 외분점이 되는 겁니다. 점 E는 BC를 B로부터 E까지 가는데 필요한 거리가 지금 총 5칸을 가야 됩니다. 5칸. 다시 C까지 돌아가는데 3칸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번에는 5대 3 외분점이 되죠. 5대 3 외분점이 됩니다. 자, 41번은 AB에 대하여 4대 3 외분점. AB에 대하여 4대 3 외분점에 해당하는 길이는 AB를 4대 3으로 외분하려면 A로부터 4칸을 가야 되겠죠. 4만큼의 거리에 있어야 돼. 그럼 D가 되겠는데 다시 D로부터 B까지 돌아가는데 3만큼으로 돌아가요. 4만큼 가서 3으로 돌아가고 있는 점 D가 AB의 4대 3 외분점, 외분하는 점이 됩니다. 42번도 하나 더 있죠. CD를 2대 3, CD를 2대 3으로 외분하는 점, C하고 D가 여기에 보여지는데 이 CD로부터 2대 3이면 자, 2만큼 가서 3만큼 돌아오는 거죠. 따라서 여기 나와 있는 건 B라는 점이 돼야겠다. B라는 점이 돼야겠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아두면 좋은 게 M이 N보다 크면 얘는 A로부터의 거리가 더 멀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B의 바깥쪽에 위치하고 반대로 이번에는 m이 n보다 작으면 이때는 A의 바깥쪽, 그러니까 여기서는 C의 바깥쪽이 되는 거죠. C의 바깥쪽에 얘가 있을 거다라고 우리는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분점과 외분점의 위치가 어디에 있을 거다라고 추론할 수 있는 건 개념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해볼 텐데, A라는 점이 3이고 B라는 점이 12다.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과 2대3으로 외분하는 점 Q의 좌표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2대1로 내분하는 점은 자, 이렇게 되어 있죠. 2대1이라고 하는 비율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2대3으로 외분한다라고 하는 비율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내분점은 합 m 더하기 n분의 mx2 더하기 nx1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여기 3과 12라는 숫자에 대해서 2대1로 내분하면 합이죠. 그래서 분모가 2 더하기 1이 될 거고요. 2하고 12를 곱한 값이 앞에 24, 1하고 3을 곱한 값이 뒤에, 그리고 얘네들을 더해서 우리는 최종적인 답을 구할 겁니다. 3분의 27, 9라는 값이 나오겠네. 얘가 3분의 27이 되면서 최종적인 답은 9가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외분점은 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m 빼기 n분의 2 빼기 3분의 2 빼기 3분의 mx2. 요번에는 그 2대 3이라고 하는 값이 3하고 12하고 엇갈려야 되잖아. 또 24에서 9를 빼는 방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얘네들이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5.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5라는 값이 돼서 이 Q의 좌표는 마이너스 15에 위치하게 됩니다. 어허. 자, 다시 44번 보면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우리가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먼저 구할 건데, 자, 마이너스 2하고 7이 있어. 내가 2대1로 내분해야 돼. 그럼 합으로 되어 있다고. 그럼 분모는 2 더하기 1, m 더하기 n분의 엇갈린 곱의 합, 엇갈린 2하고 7 곱해서 그다음 1하고 마이너스 2 곱해서 더할 거야. 그럼 3분의 12니까 여기 나와 있는 값이 4가 확정되겠죠? 따라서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내분점은 4라는 위치에 있는 겁니다. 4라는 위치에 있는 거고, 자, 똑같은 방식으로 마이너스 2하고 b가 7이야. 얘를 이번에는 2대3으로 외분해야 돼. 2대3 외분점은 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차 m-n 2 마이너스 3분의 엇갈린 곱의 차. 그럼 2하고 7 곱하면 14, 3하고 마이너스 2 곱하면 마이너스 6. 얘를 빼야 되죠. 그럼 마이너스 1분의 20, 마이너스 20이 되면서 Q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0이라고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십니까?
자, 이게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해. 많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자꾸 하셔야 됩니다. P는 4, Q는 마이너스 20이라고 내분점과 외분점 구했습니다. 자, 계속 갑니다. 2대1 내분점은 합. 그러면 2 더하기 1분의 엇갈려서 곱해. 8하고 1, 8하고 1 곱해서 더해. 그 다음에 얘네들은 3분의 9니까 3. P의 좌표는 3이야. 1하고 4가 있어. 얘를 2대 3으로 외분해야 돼. 2 빼기 3분의 8 빼기 3. 2하고 4, 3하고 1 곱한 거 빼주는 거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5가 돼서 Q라는 점은 마이너스 5라고 표기가 되어야 합니다. 자, 46번. 2대1 내분점이야. 내분점은 더하는 거라 그랬어. 2 더하기 1, 2하고 마이너스 3 곱해서 마이너스 6, 1하고 마이너스 11 곱해서 마이너스 11을 더하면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17. 따라서 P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분의 17이라고 써야겠다. 그리고 외분점은 2대 3이잖아. 마이너스 11하고 마이너스 3에 2대 3 외분점. 외분점은 2 빼기 3분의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3. 얘 빼줘야 되니까 플러스 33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27이 되나? 따라서 Q라는 점은 마이너스 27이라고 하는 좌표를 갖게 됩니다. 자, 47번입니다. 47번은 2대1 내분점 구하면 2 더하기 1, 3분의 마이너스 16하고 0 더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6, P는 마이너스 3분의 16, Q는 0하고 마이너스 8에 대해서 2대 3 외분점 2 빼기 3분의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6 빼기 0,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16이니까 얘는 16. Q라는 점의 좌표는 16이라고 나오겠다. 자, 위로 올라가서 자, 요번에 약간 이제 비율을 바꿨네요. 3대2 내분점과 2대1 외분점 구하라고 했습니다. 3대2 내분점 3 더하기 2분의 mx2, 3 곱하기 뒤에 거, 2 곱하기 앞에 거, 그리고 더하는 거야. 그럼 5분의 제가 이제 5분의 마이너스 21에 6 더하니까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 P의 좌표는 마이너스 3. 마찬가지 방법으로 외분점의 경우에는 2대1 외분점이니까 2에서 1 빼면 1, 그 다음에 분자가 마이너스 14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7 되겠네. 따라서 Q의 좌표는 마이너스 17이 됩니다. 3대2 내분점, 3대2 내분점이야. 내분점은 합이야. 3 더하기 2, 5분의 3하고 5 곱해서 15, 2하고 마이너스 10 곱해서 마이너스 10 더해주면 얘는 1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하고 5를 2대 1로 외분하는 점. 외분하는 점은 차야. 2 빼기 1분의 10에서 마이너스 5를 빼야 되니까 플러스 5 되겠지. 15. 따라서 우리는 P라는 점의 좌표는 1, Q라는 점의 좌표는 15라고 답하시면 되겠죠. 자, 3대 2 내분점이야. 5분의 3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6, 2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12 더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5분의 48 되겠죠. P라는 점 마이너스 5분의 48. 그리고 이 Q라는 점은 2대1로 외분하는 점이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1을 2대1로 외분하면 1분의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마이너스 6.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18. Q라는 점은 마이너스 18이 되겠다. 3대2 내분점입니다. 내분점은 더하는 거야. 5분의 3 곱하기 5, 15 더하기 0. 그러면 얘는 3 될 거고, 그 다음에 0하고 5를 가지고 2대1 외분점이죠. 2대1 외분점. 그러면 1분의 10 마이너스 0. 얘는 10 되네. Q는 10. 자, 52번. 3대2 내분점 5분의 39 더하기 8. 그러면 얘는 5분의 47. 내분점은 5분의 47 나와요. 5분의 47. 외분점 4하고 13을 2대1로 외분하면 1분의 26에서 4 빼니까 얘는 22. 외분점은 22가 나오네요. 자, 제가 이제 막 열심히 풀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내가 푸는 거고 나는 공식을 아니까. 근데 여러분들 역시 이 정확한 공식을 숙지하고 정해져 있는 공식에다가 m, n, x1, x2 자리에 정확한 값들을 대입해 가면서 여기 나와 있는 것들에 대한 연습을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